랩퍼성큰. 자, 힙합의 삼 요소 외워왔어? 얘들 생각을 하고 사는 거냐? 쇼미더머니 안 붙을래? 벌써 지금 구 년째 지금 쇼미더머니 지금 하고 있는 애들도 있는데 지금 어? 구 년 어떤 애는 구 년을 쇼미더머니 목걸이 한 번도 못 빨았는데도 계속 나간댄다. 래퍼 성큰인가? 나는 이 사람 몰라. 래퍼 성큰 난 누군지 모르는데 그런 사람도 있다는데 니네들이 열심히 안 하면 되겠니? 봐, 너 어제 뭐 했어? 너 하루 종일 하는 게 뭐니? 너 하루 종일 너 여기도 엄마 학원 엄마 돈 받고 다니잖아. 엄마 돈 받고 다니네. 이렇게 너 열심히 해야 돼, 랩을. 너 랩 잘해야 돼. 랩을 야 아무나 하는 줄 아냐? 아무나 랩하는 줄 알아? 넌 또 뭐 했어 어제? 공부를 해? 야, 수능 같은 거, 야, 대학 같은 거 가는 거 아니야. 어떤 래퍼가 대학 가네? 빈지노? 그 사람 잘못한 거야. 누가 랩하는데 서울대 가래. 그래서 뭐 랩에다가 뭐, 뭐 수학의 정석 한 줄이라 적었어? 아무것도 안 적혀 있어. 그냥 인생이야. 서울대고 뭐 뭐야. 잘생겨서 유명해진 거고 랩 잘해서 유명해진 거지. 서울대 가서 유명해진 게 아니에요. 그런 거야. 결국에는 말이야, 이 힙합의 삼 요소를 잘 알아야 되고, 그리고 너희들이 너희들이 인생을 잘 알아야 돼. 뭐냐면은 결국에는 내가 이 힙합 지금 너희들이 지금 열심히 해야 된다 이거야. 결국에는 나 잘 모르겠고 나도 지금 똑바로 못 살고 있어. 그래서 하는 얘기야. 열심히만 하면 돼. 그냥 열심히 해봐. 몰라. 그냥 뭐 어떻게 되겠지 뭐. 그래서 이제 힙합의 삼 요소 진짜 중요해. 이거 수능에 꼭 나오는 거야. 힙합 시험 꼭 나오는 거야. 힙합 삼 요소. 일 번. 왜 이래 이건 또 씨. Gang gang gang. Gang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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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중요해. 진짜 중요한 거야. 요새 애들 많이 따라하지. Gang gang gang. 야, 이거 따라하면 또 유치해가지고 gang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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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유치해서 못 따라하겠는데 하루 종일 이것 때문에 내 머리에 진짜, 진짜 지겨워 죽겠어. 이것 때문에 이게 왜 머리에서 내 머리에서 안 나가잖아. 이 gang gang gang. 아유 지겨워 죽겠어. 어쨌든 이 힙합에서 이 gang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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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정말 중요해. 무슨 포인트, 어떤 포인트가 있느냐 중요한 거야. 어떤 포인트가 있지 않으면은 결국에는 아무것도 할 수가 없다고. 이런 거 재밌는 거 하나쯤 만들면 좋잖아. 그런 거. 그리고 이 번. 이 번 아, 불필 거지 같아. Let's go 디디씨. Let's go 디디씨. 이것도 중요해. 내 지역, 내가 어디 사는지, 동두천. 아니면 나 동대문 출신이야. 그럼 나는 뭐 Let's go 디디엠, 뭐 Let's go 디디엠. 뭐 너도 다 만약에 너가 뭐 만약에 강서구 살아. Let's go 뭐 지지씨, 뭐 지지에스? 뭐 아니면은 너가 뭐 부천 살아. Let's go 비에스. 뭐 지역, 뭐 생각보다 이 지역이라는 게 생각보다 중요하다. 지역이라는 게 생각보다 재밌어. 나 여기 살아. 넌 어디 사는데? 아, 여기 우리 지역이 진짜 갱타운 진짜 좋은 곳이야.
진짜 우리 갱스터들 넘쳐나는 정말 살기 좋은 곳이라고. 우리 동네 그 뒤에 가면은 맨날 그 중학교 거기 가면 맨날 담배 피는 형들이 있었는데 내가 그걸 얘기를 할 수가 없었어. 그래 우리 그 참 좋은 동네였어. 우리 동네가 이렇게 참, 참 개판이었다고. 그런 거 지역주의 이런 거 참 중요하다고. 지역은 잘못됐지만 지역을 랩에다 넣으면 참 생각보다 맛깔나는 게 나올 수 있어요. 한번 해봐. 그리고 삼 번 똑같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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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랩. 이거 그것도 은근히 중요하다고. 뭐가 중요하냐? 똑같은 똑같은 랩. 잘 봐. 똑같다고 하지만 똑같지 않지. 다른 거야. 다른 게 중요한 거야. 달라야 돼. 힙합은. 힙합은 달라야 되는 거야. 똑같으면 재밌냐? 똑같은 똑같은. 그래서 똑같은 랩해서 재밌냐고. 맨날 똑같은 거 맨날 하던 거 해. 사람들이 뭐 힙합이 무슨 뭐 전통 아리랑 행사야? 맨날 뭐 똑같은 라임 맞춰라. 똑같은 플로우 해라. 그래놓고 맨날 그 쇼미더머니에서 으 그, 그런 뭐 하는 사람들 보면은 뭐 심사할 때 으 하면 그런 사람들의 느낌을 보면 뭔가 정형화되어 있는 하나의 네모, 이 네모에 맞춘 사람들을 좋아. 이거는 힙합이 아니야. 이건 랩도 아니야. 그냥 수학경시 대회지. 그냥 수학경시 대회 같은 거야. 이 네모, 이 네모 안에 들어가는 거를 원하는 사람만 원하고 있다고. 그게 잘못된 거야. 그게 바로 똑같은 똑같은 랩이 씹는 그거인 거야. 이 네모 안에 똑같이 들어가는 그런 걸 원하는 게 아니야. 비록 지금 여긴 네모가 있지만 동그라미가 있고 또 동그라미 말고 세모도 있고 이런 게 재밌는 거지. 내가 생각한 어떤 네모 안에 맞춰진 뭘 어쩌고 저쩌고 그런 네모 안에 있는 걸 꼭 해야 되는, 그건 잘못된 거야. 결국에는 똑같은 똑같은 이것도 중요한 거라고. 결국에는 새로운 거를 또 새로운 거, 그런 거를 생각해야 된다고. 힙합의 삼 요소, gang gang gang, Let's go 디디씨, 똑같은 똑같은 랩, 이 세 가지가 시험에 꼭 나온다. 내년에 쇼미더머니 합격하고 싶어? 합격하고 싶으면 똑바로 하라고. 어? 구 년 연속 탈락하지 말라고. 그런 멍청한 사람이 어딨냐? 쇼미더머니 구 년 연속 목걸이를 못 받아? 그런 멍청한 사람은 래퍼 성큰 말고는 없어. 난 모르는 사람이야.